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양 의왕 군포 지역에서 풋살장, 테니스장, 축구교실을 운영할 최적의 상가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립니다. 특히 탑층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매물이며 안양과 인접한 의왕 내손동에 위치한 전용 202평 규모의 상가로 옥상 공간까지 활용 가능한 실속 있는 매물이 나왔습니다. 풋살장, 어린이 축구교실, 실내 테니스장, 애견 관련 등 실내 체육시설에 적합하며 안양 인접 의왕 내손동에 위치한 전용 202평 탑층 상가, 권리금 없이 협의하여 입점 가능, 옥상 공간까지 단독 사용 가능. 소액 비용을 지급해야 하지만 활용도 극대화, 순환고속도로에서 1분 거리 뛰어난 접근성과 가시성, 풋살장, 어린이 축구교실, 실내 테니스장 등 실내 스포츠 시설의 최적, 넓은 공간과 옥상 활용이 가능한 이 매물은 실용성과 입지를 모두 갖춘 기회입니다. 안양과 인접한 의왕에 위치한 본 매물은 자가주차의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으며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민원 걱정도 부담이 덜 되는 장소이며 풋살장 또는 어린이 축구교실, 무인 테니스 등 테니스장을 찾으신다면 관심 있으신 분은 빠르게 문의 주세요.